계속 우리 잠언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잠언과 전도서 아가서에 대한 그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어느 주석에도 없는 말씀을 제가 받았는데, 특별히 제가 뭘 깨달았냐면, 뭘 발견했냐면요, 솔로몬이 쓴 잠언 전도서 아가서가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표현 방식과 어떤 그 접근 방식이 조금 다를 뿐이죠. 그리고 솔로몬은 아버지 그 다윗으로부터, 그 다윗은 뭐예요? 시인이잖아요. 시인의 영감을 받았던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특별히 솔로몬은 그 모세 오경을 깊이 알았던 것이 아닌가라는 것. 그리고 그가 젊었을 때 왕으로 등극하기 전에 잠잠히 있을 때 아마 공부를 많이 하고 묵상을 많이 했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솔로몬이 아버지의 명을 받아서 뭘 합니까? 성전을 설계를 하죠. 설계를 할 뿐만 아니라 설계한 것을 건축을 하죠. 그래서 성전 봉헌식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봉헌식 기도가 어떻습니까? 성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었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내가 비록 당신을 위하여 성전을 세웠지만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기거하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주의 백성들이 와서 기도하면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던 걸 기억하시면서 솔로몬이 그 어떤 영적인 깊이가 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사무엘서 보면은 그 이 솔로몬이 열왕기서에 솔로몬이 나오죠. 열왕기서에 보면은 이 솔로몬이 뭘 합니까? 일천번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이제 하나님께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서 내가 네게 지혜를 주마 그렇게 이야기를 했듯이 이 솔로몬이 엄청난 그 지혜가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는데, 그 지혜를 어디다 풀어내놨느냐 그러니까 가장 압축적으로 풀어낸 말씀이 아가서였어요. 근데 아가서는 굉장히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제가 아가서를 조금씩 이제 깨닫고 있는데 아마 이 잠언전도서를 다 해야 아가서가 더 풍부해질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뭡니까? 5장을 전체적으로 보겠는데 이 잠언 5장은요 하나의 스토리입니다. 이야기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1장부터 끝절까지 무슨 이야기냐. 오늘 제목이 뭐죠? 제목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제목이 이방 여인과 입맞추지 말고 암노루 품에 안겨라 그랬습니다.
마치 그 아가서에도 그 아가서가 굉장히 그 성적인 용어들, 남녀 간의 어떤 에로틱한 그런 표현들이 있듯이 여기에서도 이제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또 우리가 남편이 아내를 아는 것, 요디야, 야다라는 그런 말과 같은 건데요. 원어에 솔로몬이 이 잠언 5장에 그렇게 썼는데, 자, 뭐라고 했습니까? 2절에 나오지는 거예요. 근신을 지키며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뭐 원어에 보면 좀 다른 표현인데요. 뭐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입술이 나오죠. 입술이. 아가서에 뭐라고 나오죠? 아가서에, 여러분 아가서 조금만 맛보기 하겠습니다. 나중에 아가서 1장에 뭐가 나옵니까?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라, 원하니 하면서 kiss me, 나에게 키스하라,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뭡니까? 입술로 뭡니까? 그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그랬죠. 3절에 뭐라 했습니까? 자, 여기서 뭐냐면, 자, 3절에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뭡니까? 꿀을 떨어뜨리니까 그 꿀을 떨어뜨리는 입을 어떻게 해요? 훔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똑같아요. 아가서 이제 1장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입맞추기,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2절에요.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했는데, 여기는 뭡니까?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여기는 무슨 기름이겠어요? 음탕한 기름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그 향유가 있고 그 음녀가 가진 거짓 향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솔로몬이 이야기한 요지가 뭐냐 하니까 음녀에게 입 맞추지 마라. 여러분, 입 맞추면 뭐합니까? 남녀 간에 그 책을 주고받잖아요. 음녀로부터 책을 받지 말고 누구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책을 주고 책을 받아라 라는 이야기예요. 이게 좀 내가 좀 진득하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잘 이렇게 소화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뭡니까? 여기서 음녀 이야기가 끝까지 음녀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생명나무라 하면서 제가 잠언 첫 부분이 창세기 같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 모든 성경이 창세기 3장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창세기에 나타난 그 뱀, 음녀, 옛뱀, 그 계시록에서는 옛뱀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이 나오는데 변장하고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은 입에 뭐라고 있다고요? 입에 꿀이 있고 그 이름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줬냐니까 진짜 꿀을 주었는데 사람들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꿀을 받지 않고 뭐예요? 음녀가 준 그 꿀을 먹고 싶은 것이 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랬냐? 쉐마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망한다라는 이야기가 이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영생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장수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어떻게 해요? 얼른 보기에는 오늘 말씀처럼 꿀을 꿀 같고 그 기름보다 미끄러운 그런 그 쾌락이 있는 것 같지만 뭐랬어요? 4절에, 5장 4절에 나중은 쑥같이 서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칼이 있는데요. 칼이 한쪽에만 날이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다 날이 있어서 딱 찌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온 몸이 다 부서지고 산산조각 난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계속요. 7절에는 뭐라면 그래서 이 말씀 버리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장 10절에요. 보겠습니다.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그랬는데요. 자, 이제 이 말씀은 굉장히 오늘 나중에 이게 이 말하고요. 자, 보겠습니다. 5장 17절 보겠습니다. 5장 15절에요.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하면서 5장 17절에 그 물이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나누지 말라. 예. 그래서 16절에 뭐야? 내 샘으로 집 밖으로 흐르게 하며 내 또랑물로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여기서 여러분 여기 물이 뭐겠습니까 도대체? 예. 자, 주안이 여기 물이 뭐겠어요?
물이 뭐냐면요, 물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이게 자, 뭐랬어요? 이게 우리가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주지 않고 누구한테 준다고요? 외인에게 준다, 타인에게 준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뭡니까? 5장 15절부터 5장 18절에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면서 우리가 복을 얻어야 되는데 뭐를요? 오늘 뭐 음녀의 그 입술에 꿀을 떨어뜨리며 그 음녀와 입맞춤으로 그 즐거워하려는 사람의 그 본성은 나쁜 것이고 멸망의 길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예. 그래서 5장 13절에도 뭐라 했습니까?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 거. 다 망하고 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너희들이 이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면 멸망하게 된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냐면 혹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멸망하게 되거들랑 너무 낙심하지 말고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자비하신 하나님이다. 지혜로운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헤세드, 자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 자비로우신 분, 어린 양이다라는 게 이제 그 예언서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메시아가 자비를 베푸는 분이 아니라 자기들 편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는 그런 분으로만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이 잠언에서부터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어떻게 하느냐면 내 이후에 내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잠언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놀라운 게 뭐냐면요. 아까 내 제목에 뭐라 했습니까? 암노루 품에 안기라 그랬는데 여기 암노루가 나오죠. 노루가 나오죠. 자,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뭐겠어요? 이런 그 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물이 뭐 같다고요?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암사슴과 암노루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히브리어로 뭔지 아십니까? 다바르예요. 다바르. 다바르. 말씀이 다바르. 그 광야는 뭔지 아십니까? 광야? 미드바르라는 게 미드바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람들 어디서 받았냐니까 광야에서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광야 이라면요, 굉장한 그 역사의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암노루와 암사슴의 특징이 뭡니까? 암노루와 암사슴은 사람이 키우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노루와 암사슴을 이게 이 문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그 초창기 젊어서 이스라엘의 그 역사가 시작된 그 광야에서 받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 펄펄 뛰는 암노루와 암사슴 같은 그 생기 있는 그 말씀, 만나, 그 만나를 기억하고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야기가 지금 잠언에 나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5장 20절에 다시 이야기하시죠. 내 아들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라고. 여기 3절에도 음녀 나오죠. 그리고 5장 10절에 타인이 나오죠. 타인, 외인, 5장 10절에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이게 이 말씀들이 다 같은 이방인, 음녀, 이런 것 같습니다. 자, 6장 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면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여기 이웃, 타인 다 누가 똑같은 말씀이냐면은 이방 계집하고 같이 있는 그 히브리 단어, 언제 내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단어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역사는요, 온 세계 사람들이 그 샘플의 역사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 받아서 광야에서 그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거는 뭐냐면요, 이 사람들이 유월절을 할 때, 유월절 때 읽는 말씀이 뭐라 했죠? 예. 유월절에 뭐를 읽느냐 하니까 아가서를 읽는 거예요. 왜 아가서를 읽느냐 하니까 이 사람들이 유월절날 하나님과 자기들이 이 광야에서 결혼식을, 혼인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서가 혼인식의 어떤 그런 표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은 계속해서 그 암노루 암사슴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받았던 그 암노루 암사슴 품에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암사슴과 암노루 품에 안기게 됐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뭔가 이렇게 이 외부적인 환경이 바뀌고, 그리고 내가 좀 유혹에 들어가서 암노루와 암사슴 품을 떠나서 뭐 어떻게 됐다고요? 이방 계집과 입을 맞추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학들이요, 다 이 성경에서 나오는데요. 요새 제가 요새 <laughs> 히브리뿐만 아니라 이탈리아를 배우려고 하고 있는데요. 왜 이탈리아를 배우려 하니까 대부분 다 이탈리아 그 오페라에 유명한 것들이 다 내가 보기에는 성경에서 일종의 그 영감을 얻어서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는 파바로티가 부른 그 Nessun dorma 있죠. Nessun dorma. Nessun dorma, Nessun dorma. 그게 있죠. 아무도 잠자지 마라라는 거기도 뭐가 나오냐면요, 거기도 그 공주가 잠자지 마라 했는데 그 공주에게 그 청혼을 해서 그 공주의 수수께끼를 알아맞혔던 그 왕자가 뭐라고 했냐면, 그 공주 당신이 내 이름을 알면은 당신 내하고 청혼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칼리프라는 왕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배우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오페라를 좀, 아리아를 좀 불렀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 파바로티 보죠. No, no, sulla tua bocca lo luce. 그 들어봤습니까? No, no. <laughs> 잘 발음이 안 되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당신의 입술에 내 이름의 비밀을 이야기해 주겠다, 그런 말이에요. 언제 이야기해 주냐 하니까 Quando la luce splende, <laughs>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언제? 아침이 올 때 내 이름의 비밀을 내 입술에 알려주겠다, 문학적으로 품었는데요.
이 입술, 이 잠언에 계속 나옵니다. 입술, 입, 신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잠언에 진주처럼 탁탁탁탁 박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이 비밀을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5장 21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나니. 누가 평탄하게 한다고요? 내가 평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을 보냈어. 그래서 여러분, 아가서의 맨 마지막 장에 보면요, 뭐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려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하면서 아가서가 끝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이 광야에 있는 노루와 암사슴이 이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지를 않으니까 온 세계에 다 증거하는 거예요. 퍼뜨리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뭡니까? 승천하시기 전에 볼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들과 아버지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랬죠. 자, 그리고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는 가서 사마리아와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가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노루와도 사슴과도 같이 온 세계에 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그 모든 길이 평탄하게 되지만 5장 22절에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다고요? 혼미하게 된다. 여러분, 혼미하게 살고 싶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그 샘물, 그 사슴과 노루의 젊어서 얻었던 그 사슴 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요즘 뭡니까? 치매 걸리지 않고, 치매를 요즘 뭐라고, 그 병을 뭐랍니까? 뭐라고? 알츠하이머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이 혼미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른 길을 주었어요. 바른 이 신호가 정확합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보고 우리에게 온 그 암사슴과 암노루 품 안에서 암사슴과 암노루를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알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가 이제 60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제가 여지껏 이 젊어서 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에 지금도 암사슴과 암노루처럼 제가 그런 그 에너지가 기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안에서 우리 함께 그 암사슴과 암노루가 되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또 우리가 함께 가기를 소원합니다.